식사 후 바로 눕거나 잠드는 행동은 위와 식도의 경계가 느슨해져 위산이 역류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속쓰림이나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적어도 두세 시간 정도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. 식사 직후 샤워를 하면 소화를 위해 위장으로 몰려야 할 혈액이 피부 쪽으로 분산됩니다. 이로 인해 위장 활동이 저하되고 소화 효율이 떨어질 수 있으니 식사 후 최소 30분 정도는 기다리는 것이 권장됩니다. 배부른 상태에서 격렬한 운동을 하면 소화기관으로 가야 할 혈액이 근육으로 집중됩니다. 이는 소화 불량은 물론 복통이나 경련을 일으킬 수 있어 피해야 합니다. 가벼운 산책 정도는 괜찮지만 강도 높은 운동은 식사 후 충분한 시간을 두고 하는 것이 좋습니다. 식사 후 흡연은 니코틴 흡수율을 높여 몸에 해로운 영향을 더 많이 끼칠 수 있습니다. 또한 위 점막을 자극하여 소화 불량을 악화시키거나 위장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으니 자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과일은 비교적 소화가 빠른 편이지만 식사 직후 먹게 되면 위 속에 이미 음식물이 가득 찬 상태에서 정체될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발효 과정이 일어나 가스가 차거나 더부룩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과일은 식사 전이나 식사 후 2시간 정도 지나서 별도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